네, 안녕하십니까. 국방전직교육원의 일학습병행을 담당하고 있는 박관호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영상 한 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5천만이 일구어냈습니다. 세계의 중심에 우뚝 선 대한민국의 오늘을 역경이 기회가 되었고 탄식은 함성이 되었습니다. 그 놀라운 변화를 이뤄낸 대한민국의 영광의 뒤에는 국방과 안보를 책임진 우리의 국군이 있었습니다. 나라를 위해 헌신한 자부심. 이제 사회를 향한 당당한 자신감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기업의 믿음직한 파트너, 전역 간부입니다. 다재다능한 전문성, 끝까지 책임을 완수하는 정신, 바로 군인 정신에서 시작합니다. 최근 국가안보의 중요성이 사회적 관점에서 새롭게 인식되면서 전역 간부의 가능성 역시 실용적 측면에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먼저 기업이 가장 선호했던 전역 간부들의 능력은 군 생활을 통해 얻은 리더십, 조직에 대한 충성심에서 비롯한 책임감, 강인한 정신력이 바탕이 된 성실성이었습니다. 이러한 가치는 군 생활을 통해 얻을 수 있으며 사회에서 그 실효성이 입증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분야별 전문성 역시 전역 간부들의 장점 중 하나이며 부대 운영 방안 및 훈련 계획 등을 기획하면서 터득한 자료 분석과 업무 계획 수립 능력, 정교한 건설, 토목 기술과 장비 운영 및 수리 능력, 각종 첨단 장비를 다루는 우리 군의 기술력은 군과 사회 경계가 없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군 전역자들은 군생활 중에 대규모 훈련 경험을 통해서 기획력과 브리핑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장점들이 입사 후에는 사업 기획서 작성과 또 새로운 거래처 담당자 미팅 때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여 새로운 거래처 계약을 많이 성사시키고 있습니다.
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간부들은 일반 민간 기업에 가더라도 조직의 이익을 위해서 정말 성실하게 근무할 것이며 우리 군에 충성을 다했던 것처럼 그 조직에 위해서도 발전을 위해서도 충성을 다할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전역 예정 장병들의 새로운 출발을 지원하기 위해 설립된 국방전직교육원은 다양한 교육과정으로 기업과 사회가 원하는 취업 능력 향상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군 생활을 통해서 조직에 대한 경험이 있고 해당하는 직무를 수행해서 성과를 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회사에 입사해서도 빠르게 조직에 적응하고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국방전직교육원과 함께한 전역 간부들은 군에서의 경험과 직업 간의 연계, 새로운 적성과 재능 발굴 등을 통해 직업적 역량을 강화시켰습니다. 국가를 위해 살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 흘린 땀방울이 있었기에 전역 간부들에겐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무한 경쟁을 넘어 위대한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책임감과 사명감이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기업 경영에 꼭 필요한 준비된 인재. 기업의 믿음직한 파트너, 전역 간부입니다.
네, 저희 국방전직교육원은 전역 예정 장병들을 위한 교육과 취업 지원을 위한 교육을 하는 전문 기관으로 국방부 산하 전직 지원 전문 공공기관입니다. 국방전직교육원에는 장병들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일학습병행 사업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정부에서 지원하는 일학습병행 지원 기관에는 서울 지역의 이제 인적자원개발위원회 외에 지역별로 이제 전문 지원센터가 있으며 한국 소프트웨어 산업협회 외에도 특화 업종으로 다양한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역 예정 장병들을 위한 유일무이한 관계부처 전담 기관인 국방전직교육원이 있습니다. 저희 일학습병행팀의 조직인 일학습병행을 위해서 4명의 팀으로 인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 업무는 구인 기업 발굴, 그리고 유관기관 및 학습기업과의 취업 매칭을 위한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학습병행 기업과의 장병 매칭을 위한 취업 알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목표로는 군 특기 및 전문성을 고려한 우수기업체 발굴, 기업에서 요구하는 인재를 사전에 좀 심의해서 우리 취업으로 매칭할 수 있는 그러한 활동을 하고요. 그리고 중소기업 산업 현장에 필요한 그러한 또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학습 근로자로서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국방전직교육원 홈페이지에 보시면 저희 구직 사이트 플랫폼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채용 기업에서 채용의 공고가 있을 시에 저희가 저희 사이트를 통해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직 공고를 올리면 그 구직 공고를 보고 우리 여기 앞에 계신 우리 전역 예정 장병들께서 그 희망하는 기업, 만약 그 기업에 희망을 하게 될 경우에 저희가 신청자 접수를 받습니다. 그럴 때 저희가 문자로도 또 안내를 드리고 그리고 또 전화로도 수시로 또 상담을 드리면서 그 과정에서 이 기업과 잘 맞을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매칭적인 부분에서 좀 검토를 하고 매칭으로 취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업 같은 경우 저희가 이제 취업처 발굴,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우수기업이라든가 그런 일학습 병행에 대한 기업들을 발굴하고 그 기업에서 채용에 대한 수요가 있을 경우에 이렇게 채용 정보 개시 신청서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신청서를 통해서 원하는 인재에 맞는 그런 직무 분야에 맞는 부분들을 저희한테 보내주시고 그 내용을 토대로 저희가 구직 사이트인 저희 홈페이지에 탑재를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보시면은 일학습 전문으로 채용 정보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렇게 보시다시피 앞에 일학습병행이라는 명칭이 있고요. 이렇게 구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 채용 정보를 보고 이 내용을 보신 우리 전역 예정 장병들께서 저희에게 문의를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저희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면 바로 연락이 오고 저희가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상담을 드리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동행 면접까지도 해드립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직접적인 저희가 1대1 매칭과 1대1 서비스적인 부분에서 직접적으로 찾아가는 그런 그 취업 연계를 하다 보니까 많은 또 전역 예정 장병들께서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고 또 취업 매칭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이 일학습병행을 통한 2019년 최근 그런 취업 성과를 보면 전역 예정 장병들 매칭한 370명이고요. 그리고 취업으로는 198명이 성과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취업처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현대 엘리베이터 등 그 외에 다양한 기업에서 오늘도 이렇게 참가한 기업들도 있는데요. 그런 기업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그 채용을 요청하고 또 취업으로 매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도 서류 심사 및 다양한 여러 가지 그런 심사 과정을 통해서 인증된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저희가 일학습병행을 통해서 하는 활동들에는 다양한 활동들이 있는데 주로 여러분들에 대한 취업 매칭을 위해서 유관기관과의 협력체계 구축을 위해서 유관기관과 협업을 위한 방문, 이렇게 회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루어지는 박람회처럼 채용 박람회를 통해서 일학습병행에 대한 홍보와 그리고 취업 매칭, 그리고 상담 등을 통해서 실제 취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러한 활동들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좀 더 나은 여러분들에게 전역 예정 장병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전역 예정 장병 대상으로 하는 수요 조사를 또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역 예정 장병들에 대한 니즈를 파악해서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취업이 될 수 있도록, 특히 일학습 병행 부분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그 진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만나보고 그리고 같이 함께 얘기를 한 다음에 구체적인 그런 취업 방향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국방전직교육원의 일학습병행 성공 사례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처럼 이렇게 일학습병행에 대해서 아마 아직 좀 생소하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도, 재작년이네요. 재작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학습근로자 우수 사례로 해서 해군 18년에 전역하신 분이 이러한 여기 오신 분들처럼 일학습병행을 처음 이 박람회에서 접하고 좋은 그런 사업이다라는 거를, 좋은 제도라는 걸 알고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셔서 실제 취업으로 이어지는, 좋은 취업처랑 이어지는 그런 사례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만약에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또 전직교육원에, 국방전직교육원의 일학습병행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면 바로 1대1 취업 매칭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그 전역 예정 장병들에 대한 수요 조사를 많이 1분기, 2분기 이렇게 매년 하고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점점 전역 예정 장병들이 일학습병행에 대한 관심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만 해도 작년 기준으로 볼 때 수요조사 결과 1분기 500 그리고 2분기 800명 이상에 대한 그런 많은 전역 예정 장병들께서 수요조사를 해주셨는데 대체적으로 90% 이상이나 90% 가까이 일학습병행에 취업할 의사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일학습병행이란 뭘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학습병행이라는 건 일과 학습을 병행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그래서 조건은 먼저 선취업 후 후진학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먼저 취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일하면서 배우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전역 예정 장병들은 이제 취업 희망자에 한해서 먼저 학습 근로자로서 먼저 선발을 하고요. 그리고 현장 실무와 그리고 이론 교육을 병행해서 평일에는 일을 하고 직무와 맞는 일을 하고, 그리고 직무와 연계된 주말에는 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는, 학업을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전역 예정 장병님들께서 이렇게 채용에 대한 의사가 있을 경우에, 취업 희망이 있을 경우에 회사에서 이루어지는, 취업한 회사에 이루어지는 이런 OJT, off-JT 과정을 통해서 평가 및 수료로 이어지고 마지막에 자격 학위를 부여받게 됩니다. 참가 대상에는 단기와 중장기 복무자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할 것은 이제 전역 후 이제 중장기 그런 뭐 장교 부사관의 경우에는 3년 이내, 전역 후 3년 이내 전역 장병에 한해 할 수 있다는 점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복무 시에 습득한 군 경험이 무엇보다 이론이나 현장에 적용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불필요한 스펙 쌓기가 없는 정부가 인정한 기술 기업에 취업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본인이 받은 교육 훈련 분야에 근무를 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교육 훈련과 급여를 함께 받을 수 있어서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고, 자기가 일하는 만큼 그 경력이 쌓이고 그 몇 년 후에 학위까지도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제도입니다. 그래서 체계적인 교육 훈련을 통해서 기업에서도 핵심 인재로 성장이 가능하고 기업은 또 그만한 유능한 인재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일거양득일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일학습병행이 전역 장병들에겐 다양한 여러 가지 도움들이 될 수 있는데 무엇보다 취업의 기회를 보장할 수 있고요. 그래서 회사 정규직으로 채용할 경우에 또 미래 고용에 대한 불안 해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 교사에 의한 현장 중심 교육에 의해서 무엇보다도 맞춤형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훈련 과정 이수 시에는 정부 및 산업체에서 인정하는 그런 수료증, 자격증을 통해서 이직이거나 새로운 곳에 또 취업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을 채용하는 기업 또한 뭔가 이득이 있어야지, 뭔가 혜택이 있어야지 여러분들 또한 채용할 부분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학습병행을 채용하는 기업체에게는 정부에서도 또 다른 혜택들을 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술력 보유라든가 CEO의 인력 양성 의지가 높은 기업 같은 경우, 그리고 상시 근로자가 22인 이상이 되는 그런 기업들, 그리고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인증된 기업들만이 학습 기업으로서 이렇게 참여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럴 경우에 정부에서는 기업에게 여러분들을 채용한 기업의 전역장병 채용으로 인한 뭐 이런 강한 인력을 일단 확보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전문화된 실무형 인재를 육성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정부 시책 사업의 시행으로 인한 회사 이미지 제고가 또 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 가지 사업을 기업 입장에서 할 때 플러스 되는 그런 가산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수당들도 여러 있고 그런 여러 부분 때문에 기업체에서도 여러분들을 채용하고자 하는 그런 여러 동기들이 되는 거겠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전역 예정 장병들로서 지금 진로나 취업에 대한 많이 고민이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더욱더 좀 더 시간 절약도 되고 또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좀 많은 이익이 될 수 있는 일학습병행제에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한 좀 문의사항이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언제든지 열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한 저희 전문 기관입니다. 관계부처 전담 기관, 유일무이한 한 개 기관이기 때문에 저희에게 상담을 요청하시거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얼마든지 상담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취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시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